뻘끄럽네. 시합은. 엘프는 지금 왼쪽 미는 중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게 없나? 누구지 없네 이거?
응, 맥시모야.
휴톤 여기 있어.
어, 끝났다, 얘.
린 살았네? 이거 내가 피가 많이 없어가지고 좀 어그로 천천히 잡아야 돼. 어쩔 수 없어.
내가 어그로 잡을게. 맞는 거.
응. 끝낼 각 나오나? 끝낼 각 나오면 나 4번 먼저 뛸게요.
4번 가서 깨주세요. 충분히 시간대.
이 정도면
우리 팀 딜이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 파악이 안 됐어. 방금 전. 내 답서리에 HQ한테 1500 박히는 거네.